안녕하세요. 보물농장입니다. 오늘 날씨가 간밤에 굉장히 추웠습니다. 여기는 경기도 용인인데 영하 12도까지 내려갔습니다. 지금은 저희 보물농장 그 하우스에 나와 있는데 이중으로 수막으로 돌리는 하우스인데 그래도 뭐 영하로는 내려가지 않았지만 굉장히 춥습니다. 오늘은 이제 지난번에 드럼통 소각로 만드는 동영상을 올려드렸는데, 이제 그 드럼통 소각로는 이제 이동하기가 이렇게 힘들죠. 그래서 오늘은 20리터 드럼통을 가지고 20리터 깡통을 가지고 이동이 간편한, 그래서 뭐 야외 갈 때라든가 아니면 캠핑 갈 때라든가 뭐 낚시 가실 때, 뭐 아니면 이제 그 농장 주변이나 집 주변 아니면 뭐 축사나 이런 주변에 옮겨가면서 소각을 할 수 있는, 쓰레기들을 소각할 수 있는 그런 미니 소각로 겸 미니 난로를 만드는 과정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직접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 미니 난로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하고 이 공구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사용할 이 깡통은 우리가 흔히 뭐 그 고물상이나 아니면 이렇게 다니다 보면 많이 발견할 수 있는 20리터짜리, 그죠? 20리터짜리 요게 윤활유 들었던 그런 통입니다. 굉장히 가볍고 아주 좋습니다. 요거 하나. 그 다음에 요거는 125파이 연통입니다. 연통. 그리고 요거는 연통 꽂고 나서 위에 꽂는 요걸 뭐라 그럴까, 배출구? 배출구입니다. 주 재료는 저거만 있으면 되고, 이제 필요한 이제 이 공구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핸드 그라인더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피스 박을 핸드 드라이버, 그다음에 줄자, 그 다음에 막대자, 그 다음에 이제 깡통 구부릴 때 필요한 고무망치, 이제 나중에 접을 때 필요한 펜치, 그리고 이 양철 커터기, 그 다음에 이제 연통을 고정할 이 피스입니다. 나사못. 네. 그 다음에 <laughs> 요 밥그릇은 원형을 그릴 때 필요해서 이 밥그릇도 준비했습니다. 누구나가 다 갖고 있는 이 공구들이죠. 이런 간단한 공구 가지고 정말 효율성이 대단한 그런 미니 화로 겸 소각로를 한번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이제 첫 번째 단계는 이 깡통에 투입구, 아궁이를 만드는 거죠. 아궁이 입구를. 이 깡통에 보시면 윗면 이 면적의 3분의 1 정도 되는 지점, 3분의 1 되는 이 지점을 표시해서 이 안쪽을 따서 밑으로 구부려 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이게 전통 아궁이에서 이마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. 이 부분이 또 되게 중요합니다. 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 전체 길이의 3분의 1 정도 되는 이 부분에 이 선을 그어서 표시를 했고, 이 부분을 잘라내는 게 아니고 이 부분을 잘라서 밑으로 꺾어 넣는 겁니다. 이렇게 3분의 1 되는 지점에 이 부분을 땄습니다. 이 부분을 안으로 접어 넣어야 되는데 요 선그은 부분, 요 부분까지를 접어 넣으면 되니까 요게 잘 접히게 하기 위해서 그라인더로 다 살짝 이 상처를 주겠습니다. 이 부분을 깊이 자르면 이게 떨어져 버리면 안 되니까 살짝만 이렇게 이 자국을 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안으로 접어 넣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이 3분의 1 부분을, 이 부분을 따서 이렇게 안으로 접어서 넣습니다. 이렇게 안으로 접어 넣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연통을 꽂을 자리를 만들어야 되겠죠. 이 부분에다가 이 구멍이 있는 자리를 이용해서 연통 꽂을 자리를 만들겠습니다. 꽂을 연통의 지름이 125mm니까 요걸 꽂을 수 있는 크기로 구멍을 뚫겠습니다. <laughs> 이 밥사발이 아주 크기가 딱입니다. 자, 이렇게 연통 꽂을 자리를 표시해 놓고 이 부분을 따서 십자로 따서 연통 꽂는 자리를 만들겠습니다. 여기에서 이 연통 자리는 요 깡통 벽에서 바싹 붙이지 말고 한 1, 2cm 정도 띄고서 연통 자리를 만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딸 자리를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. 지금 요 이렇게 열십자로 해서 요 땄는데 이 부분은 이제 연통이 꽂힐 거고, 이 부분은 요 조각이 된 부분들은 연통을 지지할 때 필요한 부분들이니까 반은 위로, 나머지 반은 밑으로 접어 놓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요 연통 꽂을 자리에 요걸 따서 이렇게 4개, 3개를 기둥으로 세우고 나머지는 밑으로 말아 넣습니다. 요 부분이 굉장히 날카로우니까 요 부분은 따내면 되겠습니다. 위험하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다 완성이 됐고 여기다 연통만 연결시키면 됩니다. 이 연통을 꽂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연통이 깡통의 이 본체에 3분의 1 지점까지 내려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이제 드럼통 미니 소각로 겸 미니 이동식 화목난로를 완성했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. 자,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험을 해 보겠습니다. 직접 태워 보겠습니다. 이제 만들어진 요 난로를 설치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뭐냐면 요 땅과 닿는 이 부분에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흙으로 완전히 밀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을 땅과 닿는 이 부분을 흙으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완전하게 메꿨습니다. 요거는 20리터 작은 통이니까 이 밑바닥을 따내지 않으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. 그런데 밑을 따서 이렇게 하면 여기 타고 남은 재들을 치우기가 편하죠. 그냥 요거만 옮기면 되니까요. 안 그렇고 이걸 안 따면 재를 그냥 이 입구로다가 이렇게 쏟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, 화목난로에 불을 붙일 때 처음부터 이렇게 막 그 쓰레기 같은 거를 넣는 게 아니라 이 밑불을 피워줘야 됩니다. 그래서 밑불은 이 잣나무가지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밑불을 피워서 이 연통을 달궈줘야 연통에서 연기가 잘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죠. 그래서 밑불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불이 커지면 그 다음에 쓰레기나 이런 이 큰 나무들을 태워서 난로나 이 쓰레기 소각을 하는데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제 불을 한번 밑불을, 저는 요 아르바시가 있어서 이 쓰고 남은 아르바시를 많이 어느 분이 주셔가지고 아르바시로 밑불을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요 연통하고 본체하고 연결되는 부분에 틈이 생겨서 이제 요 부분으로 연기가 나오지 못하게 요 부분은 흙으로 메꿨습니다. 불을 붙여 보겠습니다. 자, 불이 굉장히 잘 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쓰레기들을 태워 보겠습니다.
컵라면 플라스틱이죠. 연통의 모습을 보면 불길이 솟아나고 지금 비닐하우스 안에서 불을 태우고 있습니다. 연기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. 나무를 넣어 보겠습니다. 난로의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740도, 750, 790, 뭐 700, 와, 760, 770, 770, 거의 뭐, 아주 그냥 굉장히 덥습니다. 화력이 굉장히 높죠.
연통 온도는 500도. 지금까지 20리터짜리 미니 난로 겸 미니 소각로, 어디로나 이동이 가능한 그런 미니 소각로를 아주 손쉽게 만들어 봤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올 겨울에 이런 조그만 미니 소각로 난로를 만드셔서 따뜻하고 깨끗한 겨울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, 그 다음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오, 우와, 우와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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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우와, 저게 뭐야?